어르신들의 노후 생활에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는 기초연금. 신청하려니 어렵고 복잡하게 느껴지시나요? 걱정 마세요. 이 글 하나면 기초연금 신청, 누워서 떡 먹기처럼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친절한 설명과 실제 사례, 자주 묻는 질문까지 모두 담았으니 따라만 오세요. 누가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을까요? 자격 요건, 기초연금은 만 육십오 세 이상 대한민국 국민 중 소득인정액이 선정기준액 이하인 어르신에게 지급됩니다. 소득인정액은 소득평가액과 재산의 소득환산액을 합산한 금액인데요. 계산 방식이 조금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걱정 마세요. 복지로 웹사이트 온라인 북저로 고 케이알 나 주민센터에 문의하면 친절하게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. 실전 팁, 배우자의 소득과 재산도 함께 고려된다는 점 잊지 마세요. 예를 들어 배우자의 소득이 높으면 본인의 소득이 낮더라도 기초연금 수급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기준 단독가구 선정기준액은 이백이만 원, 부부가구는 삼백이십삼만 이천 원입니다. 매년 변동될 수 있으니 최신 정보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어떻게 신청하면 될까요? 신청 방법. 기초연금 신청은 주소지 관할 주민센터 방문 신청 또는 온라인 신청, 복지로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온라인 신청이 어려운 어르신들은 주민센터에 방문하시면 담당 공무원이 친절하게 도와드립니다. 필요한 서류는 신분증, 통장 사본 등인데 상황에 따라 추가 서류를 요청할 수 있으니 미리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. 실제 경험담, 저희 어머니는 온라인 사용이 어려워 주민센터에 직접 방문하여 신청하셨습니다. 담당 공무원분께서 서류 준비부터 신청 완료까지 모든 과정을 친절하게 도와주셔서 어렵지 않게 진행할 수 있었다고 하시네요. 큐 앤드 에이 콜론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은 어떻게 신청하나요? 거동이 불편한 경우 가족이나 친척, 사회복지사 등이 대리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위임장을 지참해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. 언제 신청해야 가장 유리할까요? 신청 시기, 만 육십오 세 생일이 속한 달의 한 달 전부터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생일이 칠월 십오일인 경우 유월 일일부터 신청 가능합니다. 지급은 신청한 달의 다음 달부터 시작되지만 신청 시기를 놓치면 소급 적용되지 않으니 미리 신청하는 것이 좋습니다. 실전 팁, 생일이 속한 달에 신청하면 그 달의 연금은 받을 수 없으니 한 달 전에 미리 신청하여 손해보는 일이 없도록 하세요. 기초연금 외에 다른 혜택은 없을까요? 추가 혜택, 기초연금 수급자는 다양한 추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
예를 들어 보건복지부에서 제공하는 노인 건강검진, 각 지자체에서 제공하는 경로교통카드 등이 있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주민센터나 복지로 웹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에프에이큐, 기초연금을 받으면 건강보험료가 오르나요? 기초연금은 건강보험료 부과 대상 소득에서 제외되므로 건강보험료가 인상되지 않습니다. 주의사항, 해외 체류 기간이 길어지면 기초연금 지급이 중단될 수 있습니다. 출국 전에 꼭 주민센터에 알려야 합니다. 기초연금 신청, 이제 어렵지 않죠? 이 글이 어르신들의 편안하고 행복한 노후 생활에 작게나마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 궁금한 점은 언제든 주민센터나 복지로 웹사이트를 통해 문의하세요. 상품 링크 에이치티티피에스 콜론 슬래시 슬래시 스마트스토어 점 네이버 점 컴 슬래시 삼디사유.